멋쟁이 사자처럼 사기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Amazon Web Service Korea에서 Tech Evangelist 일하고 있는 윤석찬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죠. 아, 지난 삼월에 저희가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우리 코딩 공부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네, 그동안 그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그 수고한 것이 좋은 결실로 맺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고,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의 가입 방법, 그리고 Educate 가입 방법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본격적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하기 앞서서 에이더블유에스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존 웹 서비스를 처음 접하시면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어, 처음에 뭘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홈페이지에 십 분 자습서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 십 분 자습서는 아마존 웹 서비스의 아주 기본적인 서비스들을 십 분 안에 간단하게 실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항목들을 열다섯 가지 정도 만들어 놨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이제 해보시다 보면 에이더블유에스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이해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이 어, 두이 대장님과 함께 그 코딩 공부를 하면서 아마존의 에스쓰리, 즉 Simple Storage Service에 대해서는 아마 잠깐 공부를 해보셨을 거고요. 그 Simple Storage Service를 통해서 파일을 업로드하고 또 할 수 있는 코드는 만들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거 외에도 몇 개의 그 십 분 자습서 내용을 제가 다른 별도의 강의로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세부 강의를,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해 오신 것을 뭐 총정리, 뭐 복습한다는, 어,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만든 Ruby on Rails 코드를 어떻게 이제 배포하고 운영하는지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어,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씨나인에서 주로 코드를 짜시고, 어, 배포를 해 보셨을 텐데요. 어, 씨나인뿐만 아니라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제공하고 있는 Elastic Beanstalk이라고 하는 좀 더 편리한 그런 이제 웹 서비스, 어, 제공 서비스를 통해서 어떻게 배포하는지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배포를 해볼 프로그램은요, 아, Talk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Talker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어, 작년 그 멋쟁이 사자처럼 삼 기에서, 어, 사용을 했던 그런 샘플 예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Talker 프로그램을, 어, 씨나인에도 배포해보고 또 Elastic Beanstalk에도 배포해보는, 어, 그런, 어, 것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음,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심심이 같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말을 가르치면 응답을, 어, 해주는 그런 간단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이고요. 여러분들이 어, 이걸 통해서 어, 씨나인에 간단하게 GitHub에 있는 프로젝트를 배포하고 또 Elastic Beanstalk을 통해서도 배포하는 방법을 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씨나인에서 배포를 한번 해보죠. 어, 씨나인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친숙한 그런 화면이 보이죠. 그래서 create new 이제 workspace를 어, 하고요. 자, Talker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겠지만 그 GitHub에서 소스 코드를 가져와서 바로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GitHub에 코드를 복사를 하고 Ruby on Rails를 선택하고 Create Workspace를 하죠. 자, 그러면 GitHub에 있는 repository에 있는 소스 코드들을 다 클라우드 나인에 가져와서 배포를 하게 됩니다. 네, 금방 끝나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그 README에 있는 부분들까지도 어, 얘가 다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프로그램에는 어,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이브러리를 좀 설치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bundle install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다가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이 Talker 프로그램이 필요하게 되는 gem들을 다 가져와서 설치를 하게 됩니다. 네, 이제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아, 시간이 좀 오래 걸렸죠? 동영상에서는 설치 과정을 생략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네. 자, 이제 Talker를 어, 어느 정도 구동할 수 있는 상태는 됐기 때문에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run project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유알엘이 만들어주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실행을 해보면 아, 네. 에러가 생기죠. 아, 보면 secret token이랑 secret key base 같은 게 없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네, 우리가 필요한 환경 변수를 어, 지정해 주지 않아서 그런데요. 환경 변수는 어, 지정해 줘야 될 것은 이제 config에 보면 secret yml이라고 하는 파일이 있고요. 여기 있는 어, secret key base를 환경 변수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소스 코드에다가 그 아이디나 패스워드 또는 키 이런 어떤 중요한 정보들을 이제 노출을 하거나 우리가 이걸 hard coding이라고 하는데 소스 코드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은 것은 굉장히 위험한 습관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키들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소스 코드가 유출이 됐을 때 또는 여러분들이 GitHub이나 이런 곳에 잘못 생각해서 올려놨을 때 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그 값들은 가급적이면 서버의 환경 변수 값에 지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씨나인에서는 이 값들은 어, 서버에 있는 이 env라고 하는 곳에다가 환경 변수로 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환경 변수 값은 그냥 어, 이 secret key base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으로 아무거나 이렇게 뭐 어, 난수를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아마 여러분들이 에스쓰리, 아마존 에스쓰리를 사용하실 때 어, access key 아이디와 secret key 아이디 같은 것들을 어, 소스 코드에 직접 넣어서 사용해 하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코드에 넣는, 넣지 말고 이런 환경 변수 값에다 넣어서 서버를 직접 구동할 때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아, 이 코드에서는 사실은 이제 아마존 에스쓰리의 그 access key나 secret access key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로 아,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하는 best practice를 어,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reload를 하면 네, 이제는 무슨 또 다른 에러가 나왔는데요. 이 에러는 뭐냐면 아, 이 Talker라는 프로그램이 SQLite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어, initializing을 안 해서 그런 거고요. 어, 여기 이제 README에 보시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명령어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rake db migrate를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네, 아, Talker 프로그램이 구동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Talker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단한 심심이 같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어, 말을 가르치면 그대로 따라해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안녕 이렇게 치면 라고 가르치고요. 이렇게 물으면 네, 이렇게 답을 하도록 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아주 간단한 프로그램이지만 어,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구동되는지 여러분들이 바, 그 배운 지식을 통해서 한번 쭉 한번 소스 코드를 읽어보시고 아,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공, 코딩 공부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이 짠 코드를 내가 한번 읽어보고 그것을 이제 내 것으로 소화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공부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아, 이 Talker 프로그램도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이 Talker 프로그램을 Elastic Beanstalk이라고 하는 아마존 웹 서비스에다가 아, 배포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강의를 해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아마 아마존 웹 서비스에 다 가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아마존 웹 서비스에 어, Activate 프로그램과 Educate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크레딧도 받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손쉽게 이제 어, 실제 프로젝트를 여러분들 서비스에 올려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마존에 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은 AWS Management Console, 즉 관리 콘솔로 어, 하시면 되 겠습니다. 자, 관리 콘솔에 접근을 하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시고요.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록달록한 다양한 서비스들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에는 오십여 가지가 넘는 다양한 서비스가 있고요. 이 서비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어떤 서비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 그 부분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살펴볼 서비스는 어, 가장 왼쪽 열에 있는 compute, storage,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킹 같은 아주 기본적인 서비스를 어, 활용을 해서 예, 여러분들이 그 Ruby on Rails 프로그램을 어, 배포를 하는 것인데요. 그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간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Elastic Beanstalk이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Elastic Beanstalk이라고 하는 서비스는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의 여러 자원들, 즉 뭐 서버, 그리고 네트워킹, 뭐 데이터베이스 또는 이것들을 서버 여러 대를 분산하는 뭐 load balancing, 뭐 엄청나게 많은 그런 서비스들을 한 방에 이렇게 관리형으로 제공해 주고 있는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밑에 인프라의 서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도 음, 애플리케이션만 배포하고 신경을 쓰시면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Elastic Beanstalk의 애플리케이션 한번 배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Create New Application 이라고 하시고요.
이름은 Talker, 네, Talker를 한번 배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Beanstalk은 두 가지의 그 선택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는 웹서버, 하나는 worker, 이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는 웹서버를 어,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서 어, 환경 형식을 어, 어떤 프로그램을 돌릴 것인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environment 타입에 우리는 Ruby on Rails 애플리케이션 돌릴 거니까 루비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이 뭐 자바로 만들면 Tomcat, 그리고 PHP, Python, 뭐 Node.js 어떤 프로그램도 돌릴 수 있고요. 이 루비를 만약에 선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Ruby on Rails가 선택되어 있, 깔려 있는 서버를 어, 띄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어, environment 타입인데요. environment 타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single instance, 즉 다시 말해서 서버 한 대에다가 돌리는 게 있고요. 밑에 있는 load balancing auto scaling은 어, 사용자 트래픽이 많아졌을 때 서버를 여러 대를 동작시킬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사용자 트래픽에 따라서 서버를 자동 증설 또는 자동 감소하는 어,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들이 실제 서비스를 할 때 그리고 트래픽이 굉장히 많이 들어올 때 사용하는 거고요. 오늘은 테스트로 하는 거니까 single instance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single instance로 여러분들이 꼭 선택을 하시기를 어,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제 애플리케이션 올리는 건데요. 어, zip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과 에스쓰리에 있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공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먼저 샘플 애플리케이션을 먼저 어, 하고 난 다음에 아까 그 Talker 프로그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애플리케이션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알엘을 선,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알엘은 어, 간단한 Talker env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이름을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혹시 이렇게 아이디를 이렇게 넣어서 어, 실제로 이게 유알엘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마 이제 중복이 되면 유알엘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녹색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어, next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지금 나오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만약에 넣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virtual 그 private cloud 그의 네트워크를 이제 설정할 때 하시는 건데요. 아, 이거는 이제 좀 고급 설정이기 때문에 그냥 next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서버를 선택할지를 어, 고르게 됩니다. 그래서 서버의 타입을 고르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굉장히 다양한 서버 타입이 있습니다. 마치 large, X-large, 투엑스 large, 텐엑스 large 이런 식으로 어, 티셔츠 뭐 고르듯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 있는 뒤쪽에 있는 그 instance들은 시간당 비용이 꽤 많이 나가는 그런 instance들입니다. 그래서 특히 텐 엑스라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비싼 instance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티 투 마이크로라고 하는 어, 무료 instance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 투 마이크로 instance는 여러분들이 어, 한 달에 칠백오십 시간을 쓰더라도 무료로 제공하는 그런 instance거든요. 그래서 꼭 어, 여러분들이 다른 instance를 선택하지 마시고 티투 마이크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나머지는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접속을 하기 위한 이씨투 key pair, 그 다음에 뭐 이메일, 그 이거에 대한 변경 사항을 이제 받기 위한 이메일 같은 것들을 넣게 되는데 이메일을 정도는 넣고요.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것들은 그냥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그 기본 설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tag name도 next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permission은 Elastic Beanstalk 이씨투 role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마 제, 제, 저는 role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처음 만드실 때는 next를 하면 자동으로 role을 만들어 주, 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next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 모든 설정이 마쳤고요. 런칭을 누르면 우리가 Ruby on Rails 어, 플랫폼이 설정되어 있는 서버를 이렇게 띄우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이제 지금 서버가 돌아가고 있는 것, 서버를 설치하는 시간이 걸리고요. 그리고 Ruby on Rails, 아마존 리눅스의 Ruby on Rails가 돌아가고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동작을 하는지를 어, 보여줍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Beanstalk을 통해서 가상 서버를 띄우고 여기에 루비를 설치하고 하는 동작을 자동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설치하는 동안에 잠깐 보시면요. 어, 우리가 아까 봤던 그 configuration 파일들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확장을 하는 설정, 그리고 가상 서버에 대한 설정, 알림에 대한 설정, 뭐 소프트웨어 configuration, 업데이트 배포, 뭐 health check 이런 것들을 다 해줄 수 있는 그 설정들이 여기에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서버의 로그를 이렇게 어, 간단하게 볼 수도 있고요. 어, 서버 로그 마지막 백 줄 또는 전체 로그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버에 접속하지 않더라도 어, 아까 씨나인처럼 로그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ealth check를 할 수 있는, 이 서버의 health check를 할 수 있는 메뉴, 그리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메, 메, 메뉴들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 서버를 설치하는 시간은 좀 많이 걸려요. 한 어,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어, 걸리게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단순히 서버만 만드는 게 아니라 아, 아이피도 할당을 하고 그리고 유알엘을 설정을 해서 음, 세팅을 하고 하는 시간들이 아, 다 걸리게 되거든요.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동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뭐 여유를 가지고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됐고요. 아, 설치가 완료되면 이렇게 아, 녹색 체크박스가 나오게 됩니다. 아, 시간이 좀 걸려서 제가 이것도 skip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제대로 설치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상단에 있는 유알엘을 클릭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루비 애플리케이션이 처음 Beanstalk에 설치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Talker 프로그램을 여기다가 한번 어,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lker 프로그램은 기본적으로 아까 Talker에 있는 곳에서 어, 전체 zip 파일을 그대로 다운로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zip 파일들을 업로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했고요. 어, 여기에 이제 배포하는 방법은 엄청나게 간단해요. 어, 여기서 금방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을 업로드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uby on Rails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 Ruby on Rails 프로그램을 어, zip으로 압축을 한 다음에 여기다 업로드를 하면 바로 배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을 하고요. Deploy를 하면 기존의 샘플 애플리케이션을 Talker 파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시간이 좀 많이 걸렸죠? 네. 어, 아까 우리가 그 bundle install에 gem 파일들을 install하는 만큼의 시간이 걸려요. 왜 그러냐면 애플리케이션 배포하고 난 다음에 그게 필요한 gem 파일들을 또 설치를 같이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어, 설치하는 시간을 조금 음, 동영상에서 뺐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진짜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오, bad gateway. 어, 오공이는 서버의 문제죠. 아, 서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이 얘기는 어, 서버에 문제가 생긴 거고요. 어, 우리가 한가 간, 간과한 게 있는데 어떤 거죠? 네. 아, 아까 얘기한 그 어, 설정, 환경 설정 파일들을 어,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까 씨나인에 했던 대로 configuration에서 그 소프트웨어 configuration을 해서 여기에다가 환경 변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 변수는 뭐였죠?
네, secret key base 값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ret key base를 뭐 아무거나 이렇게 apply를 하고요. 자, 이렇게 이제 apply를 하면 환경 변수 값이 다시 어, 지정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배포 과정을 한 번 더 거치게 됩니다. 좀 빨리 됐죠? 네. 어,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아까 Talker 프로그램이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자, 한번 다른 걸 가르쳐 볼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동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Talker 프로그램을 어, Elastic Beanstalk에 배포를 하는 방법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zip으로 묶어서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간단하게 Amazon Web Service에 있는 서버로 배포를 하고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 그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애플리케이션의 Talker 프로그램을 보면 각각의 애플리케이션 버전을 또 어, 이렇게 변경된 버전을 이렇게 계속 추가를 바꿀 수 있고요. 지금 Talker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는 것을 샘플 애플리케이션으로 다시 한번 deploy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Talker에다가 어, 샘플 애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샘플 애플리케이션으로 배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배포되고 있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배포가 끝났으면 다시 샘플 애플리케이션으로 돌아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그 Elastic Beanstalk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이제 프로젝트를 실제 서버로 구동해서 안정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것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프로젝트를 어, 잘 만드셔서 어, 다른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이디어를 이렇게 배포, 전달하고 서비스하실 수 있도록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